Anxious란 단어는요. Anxious란 단어는요, 형용사로 쓰이는 것입니다. 형용사로서. 됐지?
네.
그래서 anxious는 일단은 지금 현재 걱정하다라는 표현이 왔지만 혼자 걱정하다는 아니고요. 국어적인 표현에서는 걱정하는이 됩니다. 걱정하는. 됐지?
네.
그래서 얘가 걱정하다가 되려면 꼭 be동사나 혹은 우리가 배웠던 linking verb 자동사와 함께 쓰여요. 됐지?
네.
그리고 anxious 여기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됐지?
네.
조심해야 될게요. Be anxious to 동사 원형 밑에 영영사전 파트 보시면 됐지?
네.
Be anxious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요, 걱정하다가 아니라 뭐뭐 할 것을 간절히 원하다 라는 뜻에서 이후에 또 나온다. 알겠지?
네.
Be eager to나 be eager to라는 동사와 혹은 look forward to 기억하시죠?
네. 네.
Look forward to ing라는 됐지?
네.
뭐뭐 할 것을 학수 고대하다 라는 것과 어울리는 거고요. 그치?
네.
오히려 걱정하다라는 표현은 about과 함께 많이 쓰입니다. 알겠지?
네.
자, 이십육 번 본문 보시면요. 주어는 쉽게 나오죠. She, 그녀가. 서술어가 saw입니다. saw. saw 나왔으니까 우리 무슨 동사 생각하면 돼? 지각이죠. 지각. 그치?
아, 네.
See 보고 듣고 hear 됐지?
네.
watch 보고 듣고 listen to도 지각이 됩니다. 됐지?
네.
그리고 observe 얘도 보다란 뜻의 지각이 돼요. 됐지?
네.
notice 얘도 보다란 뜻의 지각이 됩니다.
Notice는 그냥 인지하, 아,
인지하다인데 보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지각이 되고요.
네.
플러스 feel이라는 동사도 역시 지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알겠지?
네.
그러면 그녀가 봤대요. An anxious expression까지지, 그치?
네.
그럼 그녀와 표정의 관계는 다르죠, 친구. 그치? 그럼 보어가 아니라 목적어지, 그치?
네.
그리고 목적격 보어를 보는 방법은 간단해요. 지각과 사역. One more time. 지각과 사역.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원형 자리가 나왔을 때 이 원형의 역할은요, 주어를 설명하는 게 아니죠. 내 말은 그녀가 come 오는 게 아니죠. She가 오는 게 아니죠. 그쵸?
네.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녀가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녀는 여기서 그녀는 오케이? 그녀는 보았다는 걸로 문장이 끝난 겁니다. 그녀는 봤습니다. 이거야. 됐지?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봤어요.
그 다음 걱정스러운 표정을이 아니라 목적어에 을를 붙이지 말랬지, 그치?
네.
을를, 에게, 위에서, 은는이가 다 된다고 했지, 그치?
네.
걱정스러운 표정이 suddenly 갑자기, 그치? 갑자기 suddenly는 부사 넘어가면요. 갑자기 come 동사 원형이죠. 나오는 거지. 그럼 봐봐. Come over the driver's face 하면 운전자의 얼굴에 드리우다라는 뜻이야. 그치?
네.
그럼 생각을 해봐. 운전자의 얼굴에 드리우는 건 그녀야, 표정이야?
표정이요.
표정이지, 그치?
네.
이게 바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입니다.
목적격 보어는요, 됐지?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 됐지?
네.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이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녀가 봤어요. 끝났지, 그치?
네.
그리고 얘는 목적어의 형태긴 하지만 해석으로는 주어 해석을 해주는 거라고요. 걱정스러운 표정이 come over, 드리우는 것을요. 어디에? 운전사의 얼굴에요. 이게 오형식 개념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오형식이라는 부분을 너무 많이 헷갈려 하는데 그녀가 made 했습니다. 까지는 괜찮아요. 그치?
네.
him이 나온 상태에서 a book이 나왔을 때, 그치?
네.
여기에서의 관계를 보시면 돼요. 그녀와 그는 다르니까 목적어지, 그치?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럼 그와 책의 관계를 보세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
그가 책이야? 아니지, 그치?
네.
다르지? 그럼 얘는 간목직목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그를 위해, 다시 누구를 위해?
그를 위해.
그를 위해 책을 만들었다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똑같은 기준에서요. 그녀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동사를 보지 말고 동사의 의미, 발음에 자타 해봐, 자타. 자타를 보란 말이다. 알겠지?
네.
만들었지. him. 그 다음 a 반장이라고 쓸게요. 반장. 그럼 그와 반장의 관계를 보세요. 그와 반장의 관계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발음에 그를 반장으로 같은 거지, 그치?
그를 반장으로. 네.
그럼 이때 반장은 그에 대한 상태를 설명하는 거지, 그치?
네.
그게 보어야. 그러니까 she made는 여기서 중요해지는 게 아니야, 알겠지? 하나 더. She, 음,
그러면요, 문장에서 보어만 찾아내라고 하면요, 목적어하고 같은 뜻을 가지는 꾸미는 말을 찾으란 거예요?
음, 꾸민다라는 표현은 아니지. 꾸민다라는 건 어떤 어떤 그를이란 표현이고, 그치?
네.
그에 대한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지, 그치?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주격 보어라는 것은 쉽게 말해 주어, 서술어 그 뒷자리에 나오는 게 주격 보어 자리고요, 됐지?
네.
목적격 보어 자리는 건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 뒷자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어 자리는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서술어 뒤와 목적어 뒤, 됐지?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럼 그녀가 만들었어. him, happy야. 그럼 이 행복한의 주체가 누구야 이거야. 행복한 그를 만들었어? 말이 안 되거든, 됐지?
네.
왜요 해봐.
왜요?
야, 그녀는 사람이야. him도 사람이고, 그치?
네.
그럼 그녀가 사람을 만든 거야?
아니요.
아니잖아, 그치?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쌤? 발음해. 그가 행복하도록.
그가 행복하도록.
이거야. 그가 행복하도록, 그치? 그리고 여기 아래 made는, 그치? 그가 study, study, study. 동사 원형 썼지, 그치?
네.
여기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까 이때 made를 우리 뭐라고 말하는 거야? 발음해. 사역. 해봐, 사역.
사야.
동사가 되는 거라고, 됐지? 공부하는 주체는 누구야? 그녀가 시켰지, 그치?
네.
똑같은 made인데 시켰다로 바꾼 거야, 됐지?
네.
누가? 그를야, 그에게야, 그가야?
그가요.
그가 뭐 하도록요? 공부하도록요. 이게 목적격 보어의 개념입니다. 알겠죠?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다시 십사 번 문장 인식하다의 동사들입니다. 발음에 recognize 해봐. recognize.
Recognize.
영영사전 보면요. to know 아는 거래. who the person is 하는 것을, 그치?
네.
or accept 하는 거래. something is true 하는 것을, 혹은 give praise or approval 하는 거래, 그치?
네.
자, 그러면 이십팔 번 문장 이십팔 번 문장에서 우리가 꼭 외워야 될 고삼까지요. 고삼까지 우리와 함께 동반할 어구 있습니다. 발음에 come to 해봐. come to.
Come to.
One more time. come to.
Come to.
come to V가 나오고요. 발음에 get to 해봐. get to.
Get to.
get to V가 나오고요. 그 다음 manage to 해봐. manage to V가 있어요.
Manage to.
됐지?
네.
이 세 가지의 공통 의미는 V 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V 하게 되다. 느낌이 그래요. 됐지?
네.
그러니까 주어는 his efforts. 왜요? came 앞이니까. 그의 노력은요. 그쵸?
네.
Came to be. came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결됩니다. To be recognized까지야. 됐지?
네.
그럼 동사는 선생님이 일, 이, 삼이야? 삼, 이, 일이야? 삼, 이, 일. 거꾸로 해서 그랬지. 그치?
네.
그럼 인식한 거야? 인식되어진 거야?
인식되어서.
인식되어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네.
인식 저거 써야 될 거다. 되어지게, sorry, 인식되어지게 됐다. 인식되어지게 됐습니다. 인정받게 됐습니다. nationwide는요, 부사입니다. 부사. 전국적으로요. 전국적으로. 그러니까 came to be recognized 전체를, 그치? 서술어로 보고 서술어로 보고 총 몇 개가 어울린, 하나, 둘, 셋, 네 개가 어울린 동사로 보시고요. 해석은 사삼이일로 보시면 됩니다. 사삼이일 배운 대로 됐지? 해석은 사삼이일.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넘어가도 되지, 그치?
네.
삼십 번 문장 십오 번 발음하자. realize 해봐. realize. 한 번 더 realize.
Realize. Realize.
realize는 인식하다라는 일 번, 이 번 의미 말고요. formal 공식적인 개념에서요. transitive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To achieve something이야. 무언가를 성취하는 거에서 dreams come true 실현시키다라는 표현입니다. 달성하다, 실현시키다라는 의미도 있으니까요. 삼 번에다 별표 치시고요. 됐지? 그러니까 realize가 무조건 깨닫다라는 의미로만 고정시키면 안 됩니다. realize에 달성하다 혹은 실현시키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됐지? 그럼 삼십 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자, he 그가 realized 깨달았대. that절 이하를. 전체 that절 나왔고요. that의 끝은 어디까지야? sub까지 명사 구가 되고요. 그치?
네.
that절 이하를 깨달았으니까 전체 목적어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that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됐지? that절은 하나의 발음의 문장 해봐. 문장.
또다시 sentence입니다. 알겠지? 즉 paper money 지폐가요. 동의어는 bill입니다. Bill. 지폐가 was just the right size지, 그치?
네.
알맞은 크기지, 그치? 그럼 지폐가 알맞은 크기 같은 거죠, 그쵸?
네.
왜요? was가 이다니까, 그치? 그럼 얘는 보어가 되는 거라고요, 그치?
네.
지폐가 딱 알맞은 크기였다야, 였다는 것을야?
맞다는 것.
였다는 것을 깨달았지, 그치? 어떤 크기인데 이때 needed는 과거하면 안 되겠지. 왜, 왜 봐?
왜요?
이미 동사 과거가 나왔잖아, 그치? 그럼 과거가 돼야 돼, 과거 분사가 돼야 돼?
과거 분사요.
필요하다야, 필요되냐?
필요되는.
필요되어지는, 됐지? 필요된, 필요되어지는. 여기까지 이해하겠어요? 왜? Wrap his soap이야. 그의 비누를 포장하기 위해서요. 그자 그의 비누를 포장하기 위해 필요되어진 딱 알맞은 크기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치? 한 문장 안에 서술어 개수?
한 개.
한 개. Realized, 그치?
네.
동사 개수?
한 개.
안 들려. 동사 개수는 여러 개잖아. 그치?
아.
동사 개수 여러 개지. 첫 번째 was 있지. 네. 두 번째 needed 있지. 네. 세 번째 wrap 있지. 그치?
네.
하지만 여러 개의 동사가 서술어가 못되게 막는 첫 번째 방법, 발음에 to 해봐. to. 두 번째 발음에 ing 혹은 pp 해봐.
ing.
pp. 세 번째 발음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네 번째 발음에 절 안동사.
절 안동사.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서술어는 realized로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